나의 오랜 친구에게. 이곳을 떠난 지 벌써 오 년이 되었네. 어릴 적 자주 찾았던 아산 지중해 마을에 오늘 다시 들렀다가 불현듯 그때 함께했던 시간이 생각나 이렇게 편지를 써. 기억나지? 처음 왔을 때 유럽 같은 건물들이 신기하다며 이 거리를 한 시간 동안이나 걸었었잖아. 음. 포토존에서 폴라로이드로 사진을 찍어주던 모습도 떠올라. 그 자리 여전히 변함없이 예쁘더라. 폴라로이드로 사진을 찍으면 그때 그 추억이 다시금 떠올리곤 해. 프랑스 간식이라고 에클레어만 보면 꼭 사 먹자고 했던 그 습관. 따뜻한 커피와 국화꽃만 있어도 여행 온 것 같다며 좋아하던 모습이 오늘따라 유난히 생각나. 자주 갔던 지중해 마을에서의 추억을 보면 기억하겠지? 지중해 마을이 그려진 선물도 편지에 같이 보내. 예쁜 지중해 마을을 언젠가 또 한 번 함께 걷고 싶어. 보고 싶어. 나의 오랜 친구, 아빠에게.